미래를 위한 새로운 투자, 가치 있는 미래를 위한 선택, 성공의 기회가 열리는 곳. 여기는 대송산업단지입니다. 제조업, 관광, 물류단지까지 지역별 특성에 맞게 테마와 비전을 품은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 전남의 여수, 순천, 광양과 경남의 하동을 아우르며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이곳에 성공을 위한 최적의 투자처 대송산업단지가 그 중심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갈사만 산업단지, 두 레저단지와 함께 하동지구를 이루고 있는 대송산업단지는 2008년 공정을 시작으로 현재 98%의 공정률을 보이며 첨단 복합물류 산업단지의 중심으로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총 41만여 평의 규모로 조성, 첨단 혁신산업을 중심으로 단지를 조성하여 동북아 시장의 생산 거점으로 힘차게 나갈 대송산업단지. 최고의 선택, 대송산업단지는 특별합니다. 인접해 있는 선박, 항공, 도로를 통한 완벽한 교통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으며 인근 철강과 소재 산업을 비롯하여 풍부한 공업용수와 안정적인 전기 공급 등으로 최적의 산업 생산 조건을 갖추었습니다. 또 천혜의 자연환경과 풍부한 인적 자원으로 누구나 살고 싶게 하는 생활 공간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최상의 선택, 대송산업단지의 혜택은 특별합니다. 하동군 기업 및 투자유치 등에 관한 조례 제24조에 근거하여 전략산업 투자기업의 입지 보조금을 최대 30% 지원하며 외국인 투자기업에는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또 부지를 매입할 경우 비용에 대한 융자를 지원하고 있으며 지방투자 촉진 보조금과 각종 세금 감면 혜택 보조금 또한 아낌없이 지원합니다. 미래를 위한 선택, 대송산업단지는 완성됩니다. 무한한 개발 경쟁력이 있는 이곳은 세계를 선도하는 비즈니스의 최적지로 동북아시아의 물류 거점 단지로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또 혁신산업 생태계를 구축하며 첨단 혁신산업을 이끄는 글로벌 투자의 최적지로 완성되어 갈 것입니다. 그리고 국가 정책의 중심지로 기업과 함께 지속성장 가능한 산업단지 조성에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무한한 개발 잠재력이 숨어있는 대송산업단지, 첨단 물류복합산업의 중심지로서 매력 넘치는 이곳에 미래를 위한 성공 투자야말로 인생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